안녕, 네, 여러분, 솜사탕이다. 할로윈 파티가 되어서 할로윈 파티 하늘에게 사탕 전해주기 일을 하게 되었다. 아, 힘들어. 키트? 좋아, 해보자. 띵동. 여기 누구 있나요? 나는 캔디를 받으러 왔다. 아, 여기요. 감사합니다. 네, 캔디. 할로윈이라든지 박쥐가 엄청 돌아다니네. 아, 근데 할로윈이라 더 무섭네. 아, 뭔가 불길해 느낌이. 사람들에게 일단은 그래, 전해주자. 띵동. 여기 누구 없어요? 아, 여기 감사합니다. 사탕. 사탕 엄청 많이 더 주시네. 하하하하하. 아, 감사합니다. 사탕 주셔서. 퀘스트 받았네 또. 아니네. 땡땡땡땡땡땡 캔디! 으아! 으아! 난 지금도 깨어났어. 뭐지? 경찰 아저씨! 할로윈 무서워 유령들도 많이 나타나고 있어. 집 어딘가에 함정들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일단 퀘스트를 일단 해서 6만 달러 얻었고요. 사탕을 돈으로 바꿔준대? 여기요. 집이 크거나 이상하면 그건 분명 할로윈 집일 거야. 응? 안녕하세요.
여기서 박쥐가 있고 방금 박쥐가 한 마리 있었는데 두 마리로 늘어나잖아. 으악! 안녕하세요, 호박깨무님. 꿀꺽. 으악, 알겠어요. 여기요. 다 팔게요. 감사합니다. 아. 여기 불이 많이 꺼져 있네. 아래층에 불이 많이 켜져 있고. 띵동. 아, 예, 할로윈 재밌죠? 재밌네요. 하하. 사탕을 근데 이렇게나 많이 주시다니. 호박 하나. 좋았어. 이 호박을 이렇게 하고. 좋았어. 호박 키트. 자, 이렇게 호박을 따가지고. 좋았어. 호박 키트. 쯧! 톳! 퀘스트를 깨면 이렇게 펫을 공짜로 얻을 수 있나? 좋아. 박자. 그럼 열심히 해보자. 좋았어? 네. 까마귀. 여긴 까마귀고. 자. 근데 이 한쪽 다리 이건 뭐지? 대체. 일단은 호박을 표정을 바꿔주면서 이렇게 해서 날아다니는 건데. 먼저 블랙캣을, 여기 있다. 블랙캣! 블랙캣! 블랙캣을 찾아. 으아! 친구 괜찮아? 근데요? 여기 있어! 블랙캣! 캐사 일로와. 6마리를 찾아야 한다니. 으아, 뭐야. 이 블랙캣 수가 엄청 늘어났어. 아, 뭐야. 난 2마리를 찾았으니까 한 마리, 한 마리. 저기 있다! 블랙캣! 아니, 블랙캣아. 왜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야? 아, 힘들다. 블랙캣아, 제발. 아, 뭐야. 5마리 찾았어, 벌써? 아휴. 블랙캣아! 한 마리 어디 있네? 캐사, 캐사, 블랙캐사. 마지막 찾기 엄청 힘드네. 아, 아저씨, 안녕하세요.
에. 얏! 아휴. 블랙캣, 블랙캣, 블랙캣! 아, 블랙캣이 안 보여. 지금 근처 어딘가 있을 텐데. 블랙캣이 어디론가 떠놀고 있는 거 아니야? 어? 뭐지? 블랙캣! 블랙캣!